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나서 정말 반가워요. 미소쌤입니다. 오늘도 수학 공부하기 위해 클릭해준 친구들 대단해요. 오늘도 선생님이랑 신나게 공부 시작해보아요. 지난 시간에는 대분수의 덧셈을 해보았어요. 문제를 여러 번 풀면서 실력을 키워보았나요? 덧셈이 나왔다면 이번엔 뭘까요? 어... 그렇죠. 뺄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분수의 뺄셈을 알아볼 거예요. 모두 준비되었나요? 그럼 지금부터 반짝반짝 빛나는 눈빛으로 핵심 콕콕! 비교적 쉽게 계산할 수 있는 진분수 부분끼리 뺄 수 있는 대분수의 뺄셈 먼저 알아볼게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진분수는 진분수끼리 계산합니다. 삼과 칠분의 육 빼기 일과 칠분의 오 뺄셈인데요. 대분수에서 자연수와 진분수로 계산을 위해서 잠시만 이별하는 거예요. 계산 잘하고 만나자 우리. 안녕. 자연수끼리 빼주면 삼 빼기 일, 진분수끼리 빼주면 칠분의 육 빼기 칠분의 오가 되죠. 이제 계산하느라 잠시 떨어져 있던 자연수와 진분수를 더해주면 이 더하기 칠분의 일, 따라서 이와 칠분의 일이 됩니다. 대분수를 가분수로 나타내어 계산합니다. 삼과 칠분의 육 빼기 일과 칠분의 오가 있는데요. 이 대분수들을 가분수로 먼저 바꾸어줘 볼게요. 칠분의 삼 곱하기 칠 더하기 육으로 바꿔줄 수 있고요. 칠분의 일 곱하기 칠 더하기 오로 바꿔줄 수 있어요. 그렇다면 칠분의 이십칠 빼기 칠분의 십이가 되고 답은 칠분의 십오입니다. 아니죠. 이것을 대분수로 바꿔야겠죠? 십오 안에 칠이 두 번 들어있고 일이 남으니까 이와 칠분의 일입니다. 진분수 부분끼리 뺄 수 없는 대분수의 뺄셈을 계산해 볼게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진분수는 진분수끼리 계산을 합니다. 분수끼리 뺄 수 없는 경우에는 자연수 일을 가분수로 나타내어 계산합니다. 여기 사와 사분의 일 빼기 일과 사분의 삼이 있습니다. 자연수 일을 가져와서 사와 사분의 일을 삼과 사분의 오로 써주세요.
삼과 사분의 오 빼기 일과 사분의 삼은 계산할 수 있겠죠? 자연수끼리 빼줘서 삼 빼기 일은 이, 분수끼리 빼줘서 사분의 오 빼기 사분의 삼은 사분의 이입니다. 그렇다면 이와 사분의 이가 되겠네요. 대분수를 가분수로 나타내어 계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삼과 구분의 오 빼기 일과 구분의 팔을 보세요. 삼과 구분의 오를 가분수로 바꿔주면 구분의 삼 곱하기 구 더하기 오입니다. 일과 구분의 팔을 가분수로 바꿔주면 구분의 일 곱하기 구 더하기 팔입니다. 그렇다면 구분의 삼십이 빼기 구분의 십칠은 구분의 십오가 됩니다. 이것을 대분수로 다시 바꿔주면 십오 안에는 구가 한 번 들어있고 육이 남으니까 일과 구분의 육이 되겠습니다. 자연수 빼기 대분수를 해보겠습니다. 자연수 일을 가분수로 나타내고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오 빼기 이와 사분의 일은 오를 사 더하기 일로 바꿔주고 일을 사분의 사로 바꿔주는 거예요. 왜냐고요? 뒤에 나오는 사분의 일을 빼주기 위해서예요. 따라서 사와 사분의 사 빼기 이와 사분의 일은 자연수끼리 빼서 사 빼기 이는 이, 분수끼리 빼서 사분의 사 빼기 사분의 일은 사분의 삼. 정답은 이와 사분의 삼이 됩니다. 자연수와 대분수를 모두 가분수로 나타내서 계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오 빼기 이와 사분의 일은 사분의 이십 빼기 사분의 구입니다. 사분의 이십 빼기 구는 사분의 십일이고 대분수로 바꿔주면 이와 사분의 삼이 됩니다. 분모가 같은 대분수와 가분수의 뺄셈을 계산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대분수를 가분수로 나타내어 계산하는 방법과 가분수를 대분수로 나타내어 계산하는 방법인데요. 오와 칠분의 일 빼기 칠분의 십칠은 칠분의 삼십육 빼기 칠분의 십칠로 가분수로 바꿔줄 수 있고 계산을 하면 칠분의 십구입니다. 대분수로 바꿔주면 십구 안에 칠이 두 번 들어가 있고 나머지가 오이므로 이와 칠분의 오입니다. 가분수를 대분수로 나타내어 계산하는 방법도 살펴볼게요. 오와 칠분의 일 빼기 칠분의 십칠에서 가분수인 칠분의 십칠을 대분수로 어떻게 바꿔줄 수 있죠? 십칠 안에 칠이 두 번 들어가 있고 나머지가 삼이니까 이와 칠분의 삼으로 바꿔줄 수 있겠죠? 따라서 오와 칠분의 일 빼기 이와 칠분의 삼이 됩니다.
그런데 칠분의 일에서 칠분의 삼을 빼줄 수 없으니까 오와 칠분의 일을 사와 칠분의 팔로 바꿔줍니다. 자, 이제 자연수끼리 분수끼리 뺄 수 있겠죠? 사 빼기 이는 이, 칠분의 팔 빼기 칠분의 삼은 칠분의 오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와 칠분의 오가 됩니다. 핵심 콕콕을 통해 대분수의 뺄셈하는 방법을 알아보았나요? 이번엔 내가 얼마나 이해하였는지 실력 따지기 문제를 풀며 알아볼게요. 여러분의 실력을 보여주세요. 실력 따지기! 그림을 보고 분수의 뺄셈을 계산한 결과를 쓰시오. 이와 삼분의 이에서 일과 삼분의 일을 뺐네요. 그림으로만 확인해보면 자연수 이에서 일을 빼니까 일, 삼분의 이에서 삼분의 일을 빼니까 삼분의 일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일과 삼분의 일입니다. 다음을 계산한 결과는 무엇일까요? 삼 빼기 일과 사분의 일인데요. 삼에서 일을 빼줄 수는 있지만 사분의 일을 빼줄 수는 없네요. 어쩔 수 없이 삼을 이와 일로 쪼개야겠습니다. 이 더하기 일을 이와 사분의 사로 바꿔주고 거기에서 일과 사분의 일을 빼줍니다. 자연수끼리 빼주면 이 빼기 일, 분수끼리 빼주면 사분의 사 빼기 사분의 일이 되겠죠. 이 빼기 일은 일이고 사분의 사 빼기 사분의 일은 사분의 삼이므로 일과 사분의 삼입니다. 여러분, 오늘 학습한 내용 잘 이해되나요? 대분수의 뺄셈을 할 때는 자연수와 분수로 쪼개어서 각각 빼주는 방법과 다분수로 바꿔서 빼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과 관련된 문제를 풀면서 복습해 봅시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